안녕하세요. 화원중앙교회학교로 다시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서로 인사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끝까지 건강하세요. 오늘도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성경학교 때 친구의 모습입니다. 정준영 친구예요. 여름 성경학교 때 물놀이하고 식사하는 모습이네요. 준영이 아빠하고 찍은 사진이에요. 아빠가 준영이를 많이 사랑하죠. 준영이는 야구를 좋아해요. 타자석에 선 걸 보니까 좌타수, 왼손잡이 타자네요. 아빠랑 이곳저곳 여행을 다녔어요. 봄날에 아빠랑 찍은 사진입니다. 준영이가 교회학교 친구들과 형아들과 천내천에 놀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우리 전체 활동 때 준영이 함께하는 모습입니다. 성경학교 때 행복한 모습이고요. 맛있는 것도 함께 먹고 또 마음껏 이렇게 서로 붙어서 놀 수 있는 때가 있었어요. 우리 준영이 건강하게 지혜롭게 믿음으로 사랑하는 엄마 아빠와 함께 천국에 영원히 사는 복된 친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십자가의 의미 첫 번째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십자가의 의미 첫 번째는요, 바로 제사와 제물의 의미가 있어요. 인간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제사된 희생양 예수님이에요. 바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제물로 제사된 희생양 예수님을 바로 십자가가 의미하는 것입니다. 일반 종교의 제사와 제물은요, 신에게 복을 빌고 화를 면하기 위해서 드리는 제물의 의미가 있어요. 이걸 복채, 그 뇌물의 개념이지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들이 믿는 신에게 이 제물을 드리면서 복을 달라고 비는 거예요. 화를 거두어 달라고 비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모르는 일반 종교의 제사와 제물의 의미죠. 그런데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드리는 제사와 제물은요, 구약 모세율법에 나타난 제사에 잘 나타나 있어요. 동물에게 죄를 전가하여, 전가한다는 것은 옮긴다는 뜻이에요.
동물에게 나의 죄를 옮겨서 대신 죽게 함으로 내 죄가 씻겨진다는 희생의 개념이에요. 내가 죄를 지었으면 내가 죽어야 되는데 동물을 잡아서 태워서 제사함으로 동물이 양이나 소가 내 대신 죽어서 대신 희생되어서 내 죄가 없어진다는 개념이 바로 구약의 제사 제도예요. 그런데 문제는요, 이 제사는요, 죄질 때마다 계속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줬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인간의 죄를 대신 지고 우리를 위한 제물이 되신 거예요. 바로 희생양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는데 유월절 어린 양 예수님이라고 해요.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제물이 되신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님은 단번에 영원히 우리의 죄를 다 십자가에서 씻어 주셨어요. 다시는 동물을 계속 잡아서 제사 지내야 되는 그런 일이 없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죄 씻음 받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 십자가에 예수님이 나 대신 죽어주셔서 이제 이 예수님이면 내가 죄를 씻음 받고 구원받고 천국에서 영원히 산다는 이 십자가의 의미를 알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구원받고 천국 가는 친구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